두 방 맞으면 세 방 때리면 되지. 뭐가 문제고? 그리고 일류첸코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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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써클킴입니다. 대구와 포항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아, 저도 이 경기 직관으로 함께 했는데요. 오랜만에 와보는 대팍은 여전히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유관중으로 전환되고 다시 관중들이 어, 빼곡하게 들어섰는데요. 어, 물론 거리 두기 때문에 어, 좀 더 거리를 두고 들었기 때문에 사람 숫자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진이 됐고요. 결국에는 시즌 마지막 홈 경기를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줬습니다. 날씨도 어찌나 좋던지 경기만 아니었으면은 진짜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은 그런 날씨였습니다. 아, 조금 쌀쌀할 줄 알았는데 어, 너무 더워가지고 겉옷을 벗고 경기를 관전했습니다. 음, 경기 내용도 과연 날씨만큼 화창했을까요? 자, 지금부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발 라인업은 역시 출전 기회가 적었던 선수에게 기회를 주면서도 승리의 끈을 놓지 않았던 적당한 비율의 로테이션 라인업이었습니다. 골키퍼에는 우리의 고라니 최영은 선수가 선발 출전을 오랜만에 했습니다. 어, 오늘 경기장에서 듣는 최영은 선수의 고라니 소리는 좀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조금 팬 몇몇, 몇몇 관중분들이 그 고라니 소리 들으면서 피식피식 웃기도 하는 장면이 어, 제 눈에 보였는데요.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런 고함 소리 그리고 그런 고함을 치는 선수들을 제가 처음 봤거든요. 나중에 가서는 포항의 골키퍼도 고함을 치더라고요. <laughs> 이게 무슨 고라니 소리 대회도 아니고 <laughs> 약간 좀 그런 좀 웃긴 장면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언급하겠지만 어, 최영은 선수는 오늘 숨은 주연으로 활약을 해줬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다시 한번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수비에는 제가 지난주에 좀 심하게 지적했던 그 멤버 그대로 나왔습니다. 어, 구멍난 방패라고 제가 말했는데 구멍난 방패까지는 아니고 약간 좀 약한 방패 정도였습니다. 오늘은 오히려 수비를 도와주려고 내려왔던 자원들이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을 노출했는데요. 첫 번째 실점에서는 팔로세비치 선수를 제대로 마크하지 못했던, 체크하지 못했던 박한빈 선수가 첫 번째로 아쉬웠고요. 그리고 그 공을 잡고 슈팅 때리려는 팔로세비치 선수의 슈팅을 어, 차단하지 못했던 정승원 선수의 모습이 아, 좀 약간 좀 아쉬웠습니다. 두 번째 실점 장면에서는 워낙 순식간에 일어난 실점이라서 이거를 마크 못했다고 해서 좀 너무 좀 크게 나무랄 생각은 없지만, 아, 그래도 그 실점하는 과정에서 정태욱 선수랑 박한빈 선수가 너무 공만 본 게 아닌가, 사람을 좀 체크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중원에는 지난 경기 츠바사 선수의 부상으로 그 자리에 윤종태 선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올 시즌 세 번째 출전이었는데요. 크게 눈에 띄지 못했습니다. 별다른 활약을 못했고요. 뭐 인상적인 플레이는 없었습니다.
왼쪽 측면에는 김동진 선수가 오랜만에 선발 출전을 해서, 어, 공수 양면에 걸쳐서 열심히 뛰어줬지만 어, 공격하는 데 있어서 약간 공격 전개할 때 패스가 매끄럽게 진행되지 못하는 아쉬움을 보여줬거든요. 다음번에 만약에 또 기회를 잡는다면, 어, 이 부분은 조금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가운데는 류재문 선수와 박한빈 선수, 그리고 오른쪽에는 정승원 선수가 평소처럼 뛰어줬습니다. 어, 이 중에서 특히 박한빈 선수가 좀 눈에 띄었는데요. 전반 삼십육 분이었죠. 어, 정말 미친 드리블, 예, 팔십 미터 가량을 드리블로 혼자서 선수를 막 한 세 명 제쳤나요? 막 제치면서 진짜 뭐 작년에 그 왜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때 그 드리블 있지 않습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만큼은 아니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드리블을 보여주면서 막 달려가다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정승원 선수에게 패스를 찔러줬는데 이거는 아깝게 또 골로 연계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어, 정말 그 장면 하나는 정말 인상 깊었고 관중들의 환호를 이끌어내기엔 충분했습니다. 박한빈 선수는 이 드리블 말고도 공격 시에 상당히, 어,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공격적인 움직임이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막 치고 달리고 최전방까지 오버랩해서 좀 더 치고 달리는, 좀 더 깊숙하게 들어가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 음, 그 어느 때보다 공격적인 모습이 인상적이었던, 어, 박한빈 선수였습니다. 류재문 선수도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특히 두 번째 골 넣을 때 패스, 어, 어시스트로 기록은 안 됐지만, 어, 상당히 주요한 패스를 해줬던 류재문 선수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공격수입니다. 공격에는 세징야 선수와 데얀 선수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오늘 공격수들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자기가 할 일은 다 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터진 세 골 모두 이 두 선수의 발에서 터졌는데요. 우리 팀 공격수들의 힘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첫 골은 세징야 선수의 발에서 터졌습니다. 류재문 선수가 상대방의 패스 미스를 이어받자마자 세징야에게 패스해줬고, 세징야가 앞으로 드리블 치면서 툭툭툭 치고 나가다가 오른쪽에 있는 박한빈 선수한테 패스해줬는데 이 박한빈 선수가 퍼스트 터치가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을 잡으려고 발을 뻗는데 수비수가 이걸 걷어내는 과정에서 박한빈 선수의 발 맞고 굴절이 되면서 떼굴떼굴 굴러가요. 세징야 선수한테. 세징야 선수가 이걸 놓칠 리가 없죠. 예. 세징야 선수가 세, 센스 있게 골대 빈 곳으로 넣, 집어넣으면서 첫 번째 골을 완성시켰습니다. 두 번째 골은 데얀 선수가 넣었습니다. 류재문 선수가 선수 한 명 제치고 신발이 벗겨지는 와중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어, 데얀 선수에게 패스를 했는데 이게 포항 수비 하창래 선수의 발을 맞고 굴절됐거든요. 근데 뒤로 굴절돼요. 떼굴떼굴 굴러갑니다. 이때 경합을 하려고 포항의 김강석 선수, 오범석 선수가 들어오고 대구에는 데얀 선수가 경합을 하려고 들어가죠. 근데 이 과정에서 포항 선수들이 약간 좀 우왕좌왕합니다. 우물쭈물해요. 그러는 와중에 볼은 뒤, 뒤로 계속 떼굴떼굴 굴러가고 데얀 선수가 이걸 놓치지 않고 골로 완성시키면서 두 번째 골이 성공했습니다.
이 골은 류재문 선수의 플레이가 좋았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어, 첫 번째 골도 그 기점이라고 하나요? 약간 좀 패스를 찔러준 게 류재문 선수에서부터 시작된 건데, 이 골도 류재문 선수가 어시스트로 기록은 안 됐지만, 어, 어쨌든 패스를 찔러준 사람은 류재문이잖아요. 류재문 선수가 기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어, 류재문 선수 오늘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골은 세징야 선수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시작은 정승원 선수였습니다. 정승원 선수가 김대원 선수에게 오른쪽에 있던 정, 김대원 선수한테 패스해주고 일 대일 패스로 주고받는 일 대일 패스로 딱 받고 가운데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제 페널티 박스 앞에 있던 데얀 선수한테 패스를 찔러줘요. 그 패-, 패스를 받은 데얀 선수가 다시 일 대일 패스로 정승원 선수한테 돌려줄 줄 알았는데 주지 않고 방향을 틀어서 골대 쪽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바라보니까 왼쪽에서 세징야 선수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감각적으로 수비 사이로 탁 찔러주는 그런 패스로, 어, 세징야 선수에게 패스를 이어줍니다. 세징야 선수가 딱 받았는데 앞에 아무도 없거든요. 골키퍼랑 일 대일이에요. 이런 건 절대 놓칠 선수가 아니죠. 예, 결정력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 골은 정승원 선수가 기점이 되었고, 어, 데얀 선수가 수비 사이로 기가 막히게 찔러주는 패스가 일품이었던 골이었습니다. 세징야는 이 골로 이제 멀티골을 기록하게 됐고, 데얀 선수는 한 골 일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김대원 선수는 오늘, 어, 후반 오십칠 분에 윤정태 선수와 교체되면서 투입했습니다. 팔십일 분에서 팔십이 분으로 넘어가는 그 찰나, 그 순간에, 어, 순-, 중앙선에서 상대방 패스를 차단한 후에 직접 볼을 몰고 가서 상대 진영 페널티 박스 바로 앞에까지, 어, 드리블로, 드리블로 막 몰고 갑니다. 그래서, 어, 수비수 앞에 두고 오른쪽으로 한번 제치고 바로 슈팅 가져가거든요. 그 골, 어, 그 슈팅이 아깝게 골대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어, 최근에 이런, 어, 경기 때마다 이런 주요한 장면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고 있거든요. 김대원 선수 분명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다음 경기가 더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끝까지 믿고 지켜봐주면은 분명히 뭔가가 결과로, 어, 보답해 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 때 뭔가 일어날 것 같다라는 약간 좋은 징조가 저는 보였습니다. 자, 오늘 경기 최고의 선수는 당연 세징야였죠. 하지만 오늘 저는 숨은 주연을 뽑으라면 최영은 골키퍼를 뽑고 싶습니다. 최영은 골키퍼는 후반 육십구 분에, 어, 포항 프리킥을 저지하기 위해서 점프를 하는 과정에서 전민광 선수와 부딪히면서 땅바닥에 그대로 허리부터 떨어졌습니다. 아, 그때 충격 때문인지 호흡과 허리 통증을 조금 호소하는 듯 했는데요. 어, 처음에는 경기 못 뛴다고 바꿔야 된다고 막 이런 표시를 했거든요. 잠시 후에 벌떡 일어나가지고는 최영은 골키퍼가 팀원들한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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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경기를 계속 결국에는 진행을 시켰는데 어, 살짝 무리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어, 이후에 경기는 별탈 없이 잘 끝이 났습니다. 경기가 종료되자마자 최영은 선수가 어, 털썩 주저앉더니만 약간 좀 울먹이는 듯한 장면이 보였거든요. 팀 동료들이 찾아와가지고 최영은 선수한테 잘했다고 다독거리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는데, 오늘 최영은 선수, 선수를 보면서 좀 많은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서브 골키퍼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고, 그 서브 골키퍼가 어쩌다가 한 번씩 오는 기회를 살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절실하게 경기에 임하는지 알 수 있었고, 투지, 열정, 뭐 절실함이라든지 간절함 이런 게 느껴지니까 최영은 선수가 그 아픈 와중에 일어나자마자 일어나서 간, 어, 그 선수들한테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말했던 그 모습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얼마나 뛰고 싶었겠습니까 그동안. 리그 초반에는 뭐 좀 선발 멤버로 출전했지만은 구성윤 선수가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계속해서 서브로 뛰었잖아요. 어, 출전기를 못 잡다가 오랜만에 출전기를 잡았는데 아마 최영은 골키퍼는 내년에도 서브 골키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모습을 통해서 좀 더 최영은 선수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단순히 소리만 빽빽 지르는 그런 선수가 아니라 골키퍼로서 어느 정도의 열망을 가지고 축구에 임하는 선수인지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어, 프로라는 무대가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거기에서 살아남으려고 얼마나 발버둥 치고 그러겠습니까? 비단 최영은 골키퍼뿐만 아니라 K리그에 있는 수많은 선수들이 거기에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는 선수들이 많, 많을 텐데, 그런 서, 그런 서브 자원들이 최영은 선수를 보면서 희망을 품고 좀 더 노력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최영은 선수, 오늘부로 저는 최영은 선수 당신을 절대 리스펙하겠습니다. 진짜 절대 리스펙합니다. 오늘부터. 오늘 진짜 좀 반했습니다. 예. 화이팅 하고요. 다음에 경기 언제 또 나올지 모르겠는데 기회 잡을 때 더욱더 멋진 플레이, 그때는 실점하지 말고 클린시트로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으셨죠? 안 하신 분들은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